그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기준이 되게 애매해요. 그 사람이 entry level인지 레벨이 좀 높아서 다른 사람들은 좀 리드해야 되는 포지션이랄지 정말 무슨 뭐 VP of Engineering이랄지 어느 레벨에 따라 가지고 요구되는 커뮤니케이션의 수준이 다르거든요. 학부를 이제 갓 졸업한 학생이다 라고 하면은 떠듬떠듬 하는 수준이더라도 기술에 대한 이해가 깊고 코드를 봤을 때 다른 사람들이 워낙 잘 썼다라고 하게 되는 평가를 받게 되면은 사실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근데 이제 그런 상태에서 영어 실력이 멈춰져 있잖아요. 그러면 다음 레벨로 못 올라가요. 승진 못 합니다. 예, 왜냐면은 아, 저 친구는 혼자서 이렇게 뭐 코딩을 하는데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은 아니다. 그러니까 악영향을 끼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일만 하는 사람이지 뭔가 다른 사람을 키워준다랄지 뭐 다른 사람들에게 피드백을 줘서 이렇게 뭐 팀을 성장시키는 역량으로는 못 가거든요. 레쥬메가 엄청 중요하죠, 사실. 아무리 자기 실력이 뛰어나다 하더라도 그거를 한 장의 서류로 잘 표현을 하지 못하면은 채용자 입장에서도 사실 알 수가 없거든요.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레쥬메가 있는데 막 텅텅 비어있고 자기 <laughs> GitHub 포트폴리오 주소 딱 하나만 있어요. 그러면 들어가서 막 5분이고 10분이고 30분이고 볼 수가 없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레쥬메 build가 잘 되어 있어야 하는 거는 기본인 것 같아요. 뭐 현실적인 얘기만 드리면 요 동네에 많이 개발자들을 뽑는 회사들이 있잖아요. 뭐 구글, 페이스북, 우버 등등등 있는데 거기에서 학벌을 안 보냐? 봅니다. 어느 학교에서 공부를 했고 학점이 얼마였는지를 되게 깐깐하게 보는 회사가 구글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게 어느 정도 타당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구글이 만들고자 하는 product 자체가 되게 strong academic background를 요구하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기에 뭐 중졸 출신, 고졸 출신 개발자가 없느냐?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자기가 중졸이다, 고졸이다라는 거를 make up하기 위해서 다른 아주 화려한 <laughs> 내용들이 resume에 들어가거든요. 자기의 스킬을 표현할 수 있는 무언가가, 강력한 무언가가 있어야겠죠. 뭐 흔히들 생각해 볼 수 있는 오픈소스 유명 committer다. 그러면 그거 하나로 사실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학교랑은 전공이랑 상관없이 개발에서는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저는 되게 많다고 보는 편이거든요. 특히 예전에 하던 비즈니스는 저희는 이제 안드로이드 개발자를 많이 뽑았는데 본인이 지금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는 앱이 있느냐 없느냐를 되게 많이 봤어요. 내가 안드로이드 개발자로 성공을 하겠다. 그러면 앱을 만들어서 실제로 스토어에 올려보고 운영을 해보면서 계속 버전이 좋아지면서 유저들의 뭐 리뷰 점수도 좋아지고 그런 거를 보여주면은 사실 학교나 이런 게 전혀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런 분들은 거의 무조건 서류 통과하고 네, 2차, 3차로 이어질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요. 그 포트폴리오도 차별적으로 30명 정도 사람들이 다 똑같은 앱을 만들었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눈에 안 들어와요. 정답을 항상 찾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근데 여기서는 정답이라기보다는 우리가 고민해서 찾아내는 최선이죠. 네, 실리콘밸리 혹은 미국이라는 전반적인 나라의 문화 자체가 다양성을 존중해주는 나라거든요. 실제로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보면은 알고 보니 이 사람 말이 맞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나라고 밝혀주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뭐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을 전제를 두고 나는 A라고 생각하지만 저 사람이 B라고 말하는 거에 대해서 뭔가 일리가 있을 거야 라는 그런 상대방의 의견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 이런 것들이 들어간 상태에서 discussion을 하는 게 이 실리콘밸리 문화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아, 이게 미국 사람들은 잡담만 많이 하고 뭐 결론이 없다랄지 아니면은 뭐 의견이 없다랄지 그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되게 고통스러워하시고 그런 기질이 사실 다른 사람들에게 눈에게는 안 좋게 또 보여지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적응하기가 매우 어려워지죠.